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법 실전 팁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 즉 자아도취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과의 소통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와의 소통은 종종 갈등과 오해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소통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실전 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칭찬을 원하며 타인의 비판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특별하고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이러한 자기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성향은 그들이 불안정한 자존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높은 자존감을 가지려고 노력하지만 내면적으로는 매우 불안정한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자주 타인의 인정과 칭찬을 필요로 하며 작은 비판에도 크게 동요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소통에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미지와 자존심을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기 때문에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이나 행동은 큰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의 행동을 직접적으로 비판하기보다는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인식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들은 자신의 문제를 자존심에 손상 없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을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상황을 이끌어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대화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침착하고 이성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비판적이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때 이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필요하다면 대화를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의 감정을 조작하려는 시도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경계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타인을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당신의 개인적인 공간이나 시간을 침범하려 할 때 단호하게 거절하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구체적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앨리스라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장에서 나르시시스트 상사와 많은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상사는 항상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며 앨리스의 의견을 무시하곤 했습니다.
앨리스는 처음에는 그의 행동에 상처받고 분노했지만 나중에는 그의 행동이 그의 불안정한 자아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앨리스는 상사와의 관계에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그의 비판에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상사와의 대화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며 필요하다면 대화를 중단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앨리스가 상사와의 갈등을 줄이고 자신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나르시시스트와의 갈등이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전체 인구의 약 육 퍼센트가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이들 중 많은 사람들이 가정이나 직장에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나르시시스트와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은 정서적 고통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연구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정서적인 지지와 경계 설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들의 행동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을 비판하거나 공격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우위를 확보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그들의 불안정한 자아에서 비롯된 것이며 당신의 가치나 능력과는 무관합니다. 따라서 그들의 비판이나 공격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들의 행동이 그들 자신의 문제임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에서 자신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종종 타인의 의견이나 감정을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타인을 조작하려 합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대화에서 자신의 의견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필요한 경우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들이 당신을 조작하거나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소통에서 자신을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들과의 관계는 많은 스트레스와 정서적 고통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기 위해 충분한 휴식과 자기 돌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친구나 가족과의 지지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 효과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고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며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그들의 비판이나 공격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의견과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하며 자신을 돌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전략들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당신을 보호하고 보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